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예, 오늘 말씀 보시면은 어, 이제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이 셈과 함과 야벳이며 그리고 또 함은 가나안이라는 아들의 아버지다 나와 있는데요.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방주에서 여덟 명이 나왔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퍼져나갔다. 즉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라는 그런 명령이 온전히 이루어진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이 열두 제자를 통하여서 이 열두 제자의 거의 모든 시간을 쏟으셨습니다. 자신의 공생애의 모든 시간을 쏟으셨죠. 그리고 열두 제자를 통해서 복음이 계속 흘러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의 일환으로 저희까지 믿고 있죠. 자, 그렇게 우리가 이 원리들을 보게 되는데요. 어, 사실 저희가 이 자녀들을 정말로 온전하게 복음으로 잘 양육한다면, 그래서 이 자녀들이 정말 한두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믿게 한다고 해도 얼마나 왕성하게 복음이 전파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참 안타깝게도요, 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 명령 자체가 지금 막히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히려 무슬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녀들을 많이 출산을 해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 이렇게 이 교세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선은 오늘 우리나라 자체가 자녀 출산 지표가 위기가 왔습니다.
애들이 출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또 요즘에 이 동성애 물결이 얼마나 거셉니까? 더더욱 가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적으로 이 복음이 전파되어 나갈 그 다음 세대 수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지금 우리가 우리 각 가정들마다 이 가정에서 예배만 온전히 회복된다고 할지라도, 예, 그럴지라도 어, 이 복음이 어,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그래도 어, 온전히 퍼져나가게 되리라고 믿는데요. 여러분, 이 각 가정이 갖고 있는 그 사명감이 굉장히 지금 어, 심각한 상황 가운데 와 있습니다. 어, 워낙에 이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수치 자체가 적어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 어, 물론 이제 주일학교도 각 교회마다 어, 이 자녀들의 믿음에 대해서 서포트를 하지만 근본적으로 신앙은 가정에서 자라야 합니다. 그게 없으면 아무리 서포트를 해도 한계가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어, 교회에 오는 시간은 한계가 있지만 가정에서는 계속 거의 일주일 내내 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된다면은 이 서포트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각 가정마다 어, 가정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도 이 생명의 삶, 이것이 학년마다 어, 큐티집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을 정말 마음만 먹으면 어, 우리가 각 가정마다 어, 예배를, 가정 예배를 같은 말씀으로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걸로 하고 있는데요. 어, 각 가정마다 여러분 가정 예배가 회복되어서 자녀들이 정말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이 믿음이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간단해요. 어, 우리가 자녀들을 향한 그런 소망들이 있죠. 뭐 일류대학을 보내고 시집장가 잘 보내고 뭐 이런 것들. 근데 이 부모님이 일류대학을 보내고 시집장가 잘 보내는 것보다 신앙생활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긴다 라는 걸 아이들이 정말로 느낀다면 이 믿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희가 어, 각 가정마다 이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고 각 가정마다 신앙이 계속 전수되어 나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어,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은 근데 이 노아가 어, 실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노아는 아시다시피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육백 세가 넘은 그 나이가 많은 그 상황에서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실수를 하게 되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취하여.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술에 취하면서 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술 취함과 성령 취함을 자주 대조적으로 말합니다. 너희가 성령에 취하라, 술 취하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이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을 취해도 내 존재를 잃게 되고 성령에 취해도 내 존재를 잃게 돼요. 주체가 바뀌죠. 그런데 성령께서 끌어가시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이것이 생명과 삶과 복음의 역사로 이어가지만 이 술 취함은 우리를 실수 가운데 무너지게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의 과정들이 중요합니다.
이 노아의 실수에 대해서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이십이 절에 보시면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다라고 나와요. 근데 이십삼 절에 보시면 셈과 야벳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다. 그러니까 알리매라는 단어와 덮었으며라는 단어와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요, 폭로했어요. 이 수치를 지적하고 폭로했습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덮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각자의 실수를 지적하고 폭로하는 그런 시대죠. 하지만 이것을 덮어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덮어주며라는 단어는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이 방주를 역청으로 칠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것이 덮어준다, 전체를 덮어준다는 의미예요. 전체를 덮어주실 때 결국에 밖에 그 물이 새며, 스며 들어오지 않는 것처럼 이 죄와 악이 들어오지 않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덮어줄 때, 온유함으로 덮을 때 의가 이루어지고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실수에 대해서, 어, 이 아버지의 실수에 대해서 폭로한 사람과 그리고 이것을 덮어준 사람, 예, 이것이 어떻게 차이를 가져옵니까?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쭉 보시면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그 즉 둘째가 행한 일을 알고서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여러분, 그래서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폭로하고 지적하면은 예, 결국에는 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을 덮어준 이 셈은요, 어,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라는 그런 호칭 가운데 창대하게 하신다라는 이십칠 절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간절히 바라기는 이 수치를 지적하고 폭로하는 이 사회적 상황들 가운데 어, 우리 크리스찬들은 정말 그것을 덮어줄 수 있는 어, 그런 이 하나님의 온유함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잠시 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으로 또 이 땅을 정복하며 나아가야 하는데 간절히 바라기는 각 가정마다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자녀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그들이 복음 안에 온전히 서게 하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또 복음을 접하는 다음 세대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의 이 신앙이 자녀들에게 자연스럽게 전수되게 하여 주셔서 일류 대학을 보내고 시집장가 잘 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신앙이라는 그 모습이 우리 아이들에게 저절로 느껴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신앙이 전수되고 그래서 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온 땅에 이 복음이 퍼질 수 있는 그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도 실수할 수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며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이 실수에 대해서 폭로하고 지적하는 자와 이것을 덮어주며 온유함으로 나아가는 자, 그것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온유함으로 우리가 만나는 지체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온유함으로 덮어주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여러분 계속 기도하시고 어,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